국민의힘이 하루속히 대통령실 업무보고와 현안질의 수용할 것을 촉구하고 만일 이에 호응하지 않는다면 불가피하게 민주당은 단독으로 소집 요구에 나설 수밖에 없음을 엄중하게 경고해 둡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 사분기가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삼월이 다 가도록 국회는 아직 대통령실 등으로부터 업무보고조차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 민주당은 지난 이월부터 새해 업무보고와 함께 당시에 여러 정치 현안과 관련된 질의를 위해서 운영위원회가 소집돼야 된다라고 요구했습니다만 국민의힘은 이를 아직까지 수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북한 무인기가 침투해서 대통령실을 중심으로 한 비행 금지 구역을 침범한 사실이 있습니다. 경호 실패요, 안보 실패입니다. 또 천공이라고 하는 역술인이 대통령 관저 선정에 개입했다는 의혹도 현재 진행형입니다. 김건희 주가 조작 사건과 관련해서 대통령실이 해명에 나서고 있는 것도 이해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거기에 정순신 국가수사본부장의 인사검증 실패도 드러났고요. 이제는 대일 굴욕 외교의 장본인이 윤석열 대통령이라고 하는 걸 스스로 시인하고 나선 이런 상황입니다. 이렇게 현안들이 하나도 매듭지어진 게 없이 쌓여만 가고 있는 상황에서 국회가 대통령실의 입장을 밝혀 묻지 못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일입니다. 국민의힘이 하루속히 대통령실 업무보고와 현안 질의를 수용할 것을 촉구하고 만일 이에 호응하지 않는다면 불가피하게 민주당은 단독으로 소집 요구에 나설 수밖에 없음을 엄중하게 경고해 둡니다.